자, 오늘은 one length 라인을 기반으로 한 헤어 디자인을 해볼 건데요. 앞머리는 와이드 뱅으로 길게 내려서 무거운 느낌을 만들어주고 이제 전체적으로 반듯한 라인의 one length입니다. 젖었을 때 하는 wet cut 자체는 큰 테크닉이 없어요. 이 얼굴 주변으로 이제 얇게 층을 내서 조금 더 엣지 있는 그런 스타일링을 해보겠습니다. 올해 이제 트렌드의 키워드 중에 하나가 이제 slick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wet한 그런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볼게요. Parting은 언제나 그렇듯이 under, middle, overzone으로 나눠서 각도 없이 일자로 내려서 컷을 하겠습니다. 자, one length인데도 굳이 이렇게 parting을 나눠서 컷을 하는 이유는 자칫 잘못하면 끝부분이 굉장히 다발감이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원치 않기 때문에 그대로 일자로 이 라인을 가지고 헤어 스타일링을 해볼 거예요. 앞머리 굉장히 중요한데요. 양쪽 눈썹 끝에서 끝날 정도의 굉장히 넓은 와이드 뱅입니다. 대신에 이 두께는 이마가 살짝 비칠 정도의 그런 두께로 잘라줄 거거든요. 너무 무겁게 와이드 뱅으로 떨어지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얼굴이 굉장히 둥글어 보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가운데 잘라서 길이 만들어 놓고 반듯한 느낌의, 자, 저는 이렇게 앞머리를 자를 때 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방향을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위질이 조금 힘들더라도 안에서 바깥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라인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게. 자, 이렇게 보시면 젖었을 때 있던 베이스 컷 자체는 사실 뭐 커다란 테크닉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싹둑 잘라낸 그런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각도를 주지 않고 내려서 반듯하게 잘랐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진짜로 머리가 탁 끊어진 것 같은 느낌이 없으려면 질감 처리를 잘 해줘야겠죠. 포인트가 되어줄 그런 텍스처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드라이 컷이 굉장히 중요해요.
I got my style.
And it's alright.
자, 이 blunt 라인을 살려놓기 위해서 층을 더 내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blunt한 느낌을 살려서 이 모발 끝에 커트선을 무너뜨려 주겠습니다. 이 다발감도 같이 가볍게 날려줄 거예요. 이제 slicing으로 끝부분만 살짝 무너뜨려 줄게요. 자, 이렇게 무거운 라인이지만 그래도 질감 처리를 잘 해주면 아무래도 스타일링을 했을 때 훨씬 더 그런 엣지가 살겠죠. 자, 너무 많은 양의 모발을 잡아버리면 쥐파먹은 것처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면을 살짝 오려주는 생각으로 slicing을 하셔야 됩니다. 자, slicing이 너무 깊게 들어가 버리면 형태 자체가 무너져 버릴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blunt한 라인은 그대로 살아있죠. 자, 이렇게 가위 끝을 이용해서 가볍게 끝에만 살살살 오려주는 거예요. 자, 이게 가위 안쪽 좀 더 위에서 slicing을 하고 싶으면 안쪽부터 이렇게 가위 안쪽 날까지 써서 들어가는데, 지금은 이제 가위 이제 모발 끝쪽에 slicing을 하고 싶기 때문에 가위 끝을 이용해서 살살살살 긁어 나가는 거죠. 네. 자, 이렇게 top 부분에서 내려오는 머리는 조금 더 가볍게 해줄 겁니다. 첩첩첩첩첩첩첩첩. 자, 사이드 쪽에는 얼굴 주변에서는 층을 살짝 내줄 겁니다. 네. 백에 비해서 사이드는 모량이 적습니다, 누구나. 그래서 정말 표면을 너무 깊숙이 오려내버리면 정말 양이 작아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모발 끝쪽에만 가볍게 뉘앙스를 준다는 생각으로 가위 끝을 이용해서 살살살살 자, 긁어낼 거예요. 자, blunt한 라인이 무너지지 않도록 너무 깊숙이 질감 처리를 하면 안 좋아요. 앞머리도 정말 미세하게, 정말 미세하게 살짝 살짝.
자, 커트가 끝났습니다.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전반적인 커트 라인은 굉장히 blunt한 one length 라인의 앞쪽에 층이 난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런 캐릭터가 있는 헤어스타일은 제품을 조금 발라서 스타일링을 해주면 훨씬 더 엣지가 확 살아납니다. 네, 이름하여 slick 헤어스타일. Slick. 올해 트렌드 키워드 중에 하나죠. Slick. 이거 몇 밀인지 아냐 혹시?
38mm요.
38mm. 굉장히 굵은 아이롱으로 끝에만 이렇게 살짝 감아줄 겁니다. 뉘앙스만 줄 거예요. 이게 굉장히 웨이브를 살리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느슨한 C컬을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탈색도 돼 있고 굉장히 손상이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열을 대주지 않으면 좀 부스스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조금 더 드라마틱한 그런 스타일링을 하기 위해서 제품을 조금 쓸 건데요. 자, 시세이도 샤인 3번, 저는 그냥 S3라고 부릅니다. Smoothing primer. 너무 무거워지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정말 소량에다가 이 오일을 섞어서 바를 거예요. 윤기가 쿵쿵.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